안녕하세요. 주식분석하는 남자입니다. 십일월 오늘 십팔 일 수능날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을 음, 약속이 있어서 만들어 놓고 올리지 못했습니다. 오늘 아침 시간이 나서 어제의 시장 브리핑 겸 계속 뭐 버블 논란이 있는 NFT, 메타버스에 대해서 오늘 좀 논해보고자 합니다. 어제 지수는 어땠습니까? 코스피는 일 퍼센트 이상 급락 마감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외국인의 선물 매도가 시장의 프로그램 매도, 금융투자의 프로그램 매도를 만들어내면서 상당히 투심을 안 좋게 만들었는데요. 코스닥도 지수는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지만 종목은 개별 종목 그리고 메타버스 NFT 관련주들은 정말 고공행진이 끝이 어디일지 모를 정도로 강했던 시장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뭐 제가 제목에 썸네일에 덱스터, 서울옥션, 다날 대표적인 지금 메타버스와 NFT 대표주라고 할 수 있는 세 가지 종목을 적어놨는데요. 쉽게 보지 마라 이렇게 제목을 지어봤는데 왜 그런지 계속 어, 최근에 말씀드린 거와 함께 맥락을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시장의 지수를 보면은 좀 전에 말씀드린 코스피는 일 점 일육 퍼센트, 하락 종목이 칠백삼십 개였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했는데 하락 종목이 구백이십 개였습니다. 하락 종목만 천육백오십 개였습니다. 상당히 투심이 안 좋았고, 어, 종목이 상당히 집중되어 있는 어떤 포트폴리오가 아닌 이상 깨질 수밖에 없었던 하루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보시다시피 메타버스, NFT 그리고 일부 반도체, 뭐 심텍 포함 패키지, 그리고 최근에, 어, 이재용 부회장이 출국을 하면서 약간의 반도체의 온기가 돌긴 했지만 전체적인 시장의 온기는 아니고 일부 캐펙스 투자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있는 장비나 일부 소재 업종이 강했던 하루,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개인이 양시장에서 오랜만에 매수를 보여주면서 약 일조 원대 적극적인 매수를 보여주었습니다. 코스피 최근에 개인이 계속 못 버티면서 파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금융투자의 물량을 개인이 거의 전부 받은 하루였고요. 외국인은 소폭이나마 매수했지만 다른 업종은 팔고 시가총액이 큰 전기전자 업종을 산 게 특징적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외국인이 코스닥을 많이 샀었는데요. 개인이 사면서 물량을 외국인이 좀 떠넘기는, 아무래도 최근에 달러 강세가 미국에서 좀 심상치 않아 보이긴 한데요. 이거에 따른 좀 단기적인 차익 실현 물량을 코스닥에서 지수가, 코스닥 지수도 단기적으로 급하게 올랐는데 물량을 좀 던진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역시 코스닥 시가총액 이십 개를 가져와 봤는데요. 어, 놀랄만한 건 위지윅스튜디오 역시 뭐 덱스터와 같이 맥락을 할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아까 제목에는 안 적었지만 메타버스의 가장 핫한 종목으로 생각해야 할 종목이죠. 올해 이미 텐배거가 나왔고요. 몇 개월 만에 위지윅스튜디오가 시총 이십일 호 오십 위 바깥에서 등극을 했습니다. 어, 최근에 제가 게임주나 이차전지 소재나 이런 쪽이 결국 헬스케어 업종의 시가총액 상위 코스닥을, 어, 패러다임을 바꾸면서 시총의 변화를 만들고 있는 것을 느끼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 위지윅스튜디오마저 이십 위로 올라왔고 이차전지 소재 쪽에 대한, 어, 신사업을 하고 있는 자회사에서 동화기업도 시총 십팔 위까지 올라왔고, 아프리카티비 이 또한 지금 엔에프티랑 엮이고 있죠. 실적도 실적이지만 신사업 이런 쪽에 대한, 그쵸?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 아니, 십칠 위까지 올랐습니다. 정말 시총이, 어, 무궁무진하게 새로운 그 성장 동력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많이 올라왔다는 거를 느끼셔야 됩니다. 자, 체크포인트 살펴볼까요? 엘앤에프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전기차에서 테슬라에서 엘에프피, 뭐 어제는 사실 현대차가 씨에이티엘 중국의 대표적인 엘에프피, 어, 이제 소재를 납부, 어, 만드는 회사죠. 여기랑 현대차랑 현대차의 엘에프피 배터리가 탑재되게 되는 거에 대한 씨에이티엘, 이게 한국 지사를 만든다 이런 소식도 있었는데, 엘엔에프는 대표적인 양극재 엔씨엠에이 이쪽에 대해서, 그쵸? 니켈 함량이 높은 상당히 고밀도의 그 양극재 소재 업종인데, 이 엘에프피 논란이 있으면서 주가가 한때 조정은 받긴 했었지만 결국에는 어제 장중 신고가를 찍기도 했습니다. 역시나 캐펙스 투자에 따른 가파른 실적 개선세 지속 전망이 증권사에서 쏟아나오고 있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 케이비증권에서 주요 고객사 캐파 증설에 따른, 그죠? 전기차용 양극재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어, 내년 이 분기부터는 또 구지 신공장 피 쓰리 라인이 가동을 시작함에 따라서 생산량이 추가로 확충될 거다. 이번 삼 분기 실적도 상당히 시장 컨센보다 좋게 나왔습니다. 흑자 전환은 이미 영업이익단에서 한지, 그쵸? 올해 이 분기인가 이제 흑자 전환을 했고요. 캐펙스 투자에 따른, 그리고 이 양극재 엘에프피에 대한 논란은 계속 있지만 일전에 말씀드린 대로 결국 이어나 테슬라가 이원화 전략을 가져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결국에는 이 양극재 소재에 대한 이 여러 가지 논란 중에 하나는 결국 원가 경쟁력이라고 봅니다. 원가 경쟁력인데, 어, 이 고밀도에 대해서 주행 거리나 여러 가지 파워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엔씨엠에이를 포기할 수는 없을 거고요. 전기차 이브이 쪽에서는 그게 꼭 테슬라 말고 다른 전기차, 최근에 여러 가지 루시드부터 해가지고, 어, 기본적으로, 어, 고사양 그런 전기차에는 엔씨엠에이를 계속 이원화 전략으로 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거기에 따른 경쟁력을 갖고 있는 엘엔에프는 계속 실적 상승세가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주가가 많이 오른 거는 뭐 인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더 오를 것이냐, 그거는 저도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전기차 엠에스의 성장 이런 것들을 계속 본다면은 이차전지 소재 업종이 여기서 끝은 아닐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다는 거죠. 신규 매수는 상당히 조심할 필요는 있지만 기존에 일전에 소개해드린 대로 상당히 저가에 많이 담으신 분들은 아직은 겁낼 필요가 없지 않는 구간이 아닌가, 이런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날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요. 휴대폰 소액 결제 서비스 대표 종목이죠. 아시겠지만 다날은 십 년 동안 주가가 음, 상당히 계속 이 만 원만 넘어가면 주가를 조정받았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어제 다시 만 원을 돌파했는데 결국 본업도 호조, 이게 결국에는 지금 보시면은 휴대폰 결제 그리고 소액 결제 이런 것들이 육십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 작년에 상향이 됐었거든요. 그런 거에 따른 매출 확대, 그리고 온라인 쇼핑 배달 서비스 결제에 코로나가 가져왔죠. 또한 얘가 페이코인 사용자 가맹처의 확대 이런 것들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지금 보면은 재테크 메타버스 플랫폼 제프, 이거를 내년도 이십이 년도에 상반기 본격적인 서비스 출시를, 어, 준비하고 있고요. 이 플랫폼에 대한 서비스를 이미 다 어, 상당히 장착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년 오월에는 역시 엔에프티 발행, 유통을 지원하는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를 또 자회사를 통해서 계획하고 있다는 어제 소식이 주가를 급등시키게 했는데, 역시 잊을 수 없는 건 엔에프티와 메타버스가 아니었나, 키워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메타버스와 엔에프티 시장 성장 기대감 지속 성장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제도 그쵸? 이천삼십 년까지 오백육십억 달러 모건 스탠리가 전망을 내놨고요. 퀄컴 또한 십육 일 인베스터 데이 이천이십일 행사를 통해서 메타버스와 피씨용 반도체 시장 진출에 대한 최근에 에이엠디 뭐 이런 쪽에서도 계속 좀 자극적으로 나오고 있고, 페이스북이 사명을 다 아시겠지만 메타로 변경한 거, 이 또한 글로벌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 국내의 단순 테마주가 아니라는 것을 느끼셔야 됩니다. 자, 메타버스와 엔에프티를 이해하지 못하시거나 받아들이지 못하면 완벽하게 소외되는 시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수가 어제도 십칠 일도 코스피가 급락을 하고 코스닥도 지수는 하락했고 하락 종목이 천육백오십 개나 시장에서 나왔지만 쏠림이 심화되고 특히 이 메타버스 이티에프, 액티브 이티에프가 사실 출시되면서 이쪽으로 자금이 쏠리면서 결국에는 관련주들을 또 패시브 자금 성격으로 이렇게 쭉쭉쭉 들어오다 보니까 이 액티브 이티에프가 결국에 종목들을 끌어올리는, 시총이 작은 종목들은 더 끌어올리기 쉽겠죠. 이 액티브 이티에프에 어떤 종목이 편입되느냐에 따라서 사실 종목의 그 시세가 좀 결정되지 않았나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이런 것 같아요. 지금 가치주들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정말 힘든 시장이죠. 근데 시장을, 주식시장의 이 움직임이 구월 말에 시월 초에 이렇게 조정받았다가 지수가 다시 올랐다가 지수는 코스피는 꺾었고 코스닥은 이렇게 했다가 올라와서 약간 이렇게 정체되어 있는 그런 모습 속에 종목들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물론 시장의 구십 퍼센트가 안 좋으면은 지금 십 퍼센트 정도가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상당히 포트폴리오상 이쪽으로 치중되지 않는 투자자분들께서는 너무 힘든 구간일 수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투자가 사실 이쪽으로 베팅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기본적으로 이 페이스북이 메타가 되려는 이유, 인류의 산업과 경제에 큰 변화 가져올 거는 전략적 판단, 메리츠증권이 참 이런 전략적인 부분에서 잘 설명을 저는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최근에 엔에프티나 메타버스를 가장 구현할 수 있는 플랫폼은 제가 게임, 게임 업종이라고 말씀드리고, 뭐 펄어비스, 크래프톤 이런 것들, 엔씨소프트, 엔씨소프트 최근에 개인이 상당히 뭐 오천억을 샀다 손절했다 여러 가지 뭐 이슈에 논란이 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회사가 추진하고 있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방향에 우리는 집중하자는 겁니다. 블록체인 시장이 결국에 엔에프티의 기본적인 기술이 되고 있잖아요. 블록체인의 기술이 없으면 엔에프티의 고유화된 식별코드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없고 대체 불가능한 토큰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없었을 텐데, 결국 블록체인 기술과 게임 산업과의 그런 어떤 기술의 시너지 효과는 시장에 매우 초관심사라는 겁니다. 밤사이도요, 아십니까? 로블록스가 또 신고가를 백이십사 불을 기록을 했어요. 미국 증시는 하락을 했지만 십일월 십칠일 새벽 미국 증시는 하락을 했지만 로블록스뿐만이 아니라 또 테슬라도 또 천백 불 가까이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 이, e스포츠, 그죠? 뭐 게임 관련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포츠 베팅하고 이 게임 플랫폼 시장이 오백억 달러. 그러니까 블록체인 시장도 커지고 메타버스 시장도 커지고 NFT 시장도 커지고 같이 커지는 맥락인 거죠. 시너지의 입장에서.
자, 어제 주가를 볼까요? 서울옥션도 신고가, 다날도 신고가, 덱스터는 신고가. 덱스터는 지금 이 구월, 그죠? 시장 지수 하락할 때 이때 만원대였습니다. 이거 다섯 버거가 나온 거고요. 서울옥션은 올해 급등한 건 사실 아니에요. 여기서 자리에서 급등을 했긴 했지만 횡보하기 전에 올해 초반 대비 지금 얘도 한 다섯 배 정도 나왔습니다. 다날은 어떻습니까? 아직 못 올랐죠. 상당히 못 오른 시세라서 뭐 물론 연초 오, 어, 올해 연초 대비는 얘도 세 배 가까이 오르긴 했지만 상대적으로 못 올랐습니다. 올해 연초에 급등했다가 다시 상당히 가격 조정을 받았다가 엔에프티 관련해서 묶이면서 어, 요 테마 쪽으로 같이 형성을 하고 있는데, 이거의 공통점들은 결국 엔에프티가 엮여 있고 뭐 아니면 메타버스가 엮여 있습니다. 결국에 공통점은 새로운 것, 새, 시장이 변하는 새로운 것에 적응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라는 거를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주가가 너무 고평가다, 이 주가가 말이 안 된다 생각하시면 사실 접근하기 어렵습니다. 물론 저도 덱스터 같은 기업은 브이에프엑스 옛날에 그 이제 신과 함께 때 한번 떴었던 종목이긴 한데, 어, 수익성이나 뭐 어떤 여러 가지 측면에서 회사가 발전할 수 있겠냐 하면서 주가가 내내 힘들었습니다. 근데 완전히 지금 세상이 바뀌고 있는 가운데 수혜 기업이 된 겁니다. 위지윅 스튜디오도 마찬가지고 컴투스의 뭐 그쵸? N, 엠피 이런 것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코스피 차트랑 코스닥 차트를 가져봤는데 어제 코스닥은 조정을 받았지만 여기서 올라와서 너무 아름답게 지금 지수도 흘러가고 있어요. 이게 왜 그렇죠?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세상을 바꾸는 기업들로 재편되고 있기 때문에 지수도 상당히 건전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코스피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일부 네이버나 카카오 이런 종목들을 빼고는 기존 국영재, 국영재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공장을 많이 갖고 있거나 아니면 금융 쪽이거나 이런 쪽이거든요. 이런 기업들이 망한다 이런 표현은 아니지만 세상이 바뀌는 그런 가운데 여전히 국영재를 추진하고 있다, 추구하고 있다. 그래서 주가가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포진하고 있는 코스피는 움직이기 어려운, 그죠? 국영재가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포진하고 있는, 게다가 삼성전자가 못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더욱 코스피는 지금 밑바닥에서 뭐 W자를 지금 그려서 움직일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요. 내년도에 이 부분이 기업들이 역시 코스닥의 이런 변화처럼 바뀌지 않으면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대표적으로 크래프톤 이런 기업이 코스닥 상장 게임 회사인데 이런 기업들이 코스피에 결국 시가총액 상위 종목으로 재편이 되면서 코스피도 레벨업은 될 거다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하이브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워낙 시가총액이 무거운 삼성전자 오백조 원의 삼성전자가 움직여야지 지수는 그래도 레벨업이 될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이 코스피와 코스닥의 차이를 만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시장을 잠깐 브리핑 해보고 최근에 계속 이슈되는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이해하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이해를 하려고 하지 말고 결국엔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의심을 하면은 시장 대응은 안 되는 시장입니다. 이 부분을 기억하시고 시장을 대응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래도 나는 진짜 못하겠다 그러면은 쉬는 것도 답이다. 이런 말씀을 오늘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